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겜조입니다. 자, 오늘 제가 10렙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네, 부계로 왔기 때문입니다. 왜 부계로 왔는지는 이따 말할게요. 그리고 와우, 이분입니다. 이분 그렇게 보지는 못하셨을 겁니다. HGM이라는 하지문님이고요. 이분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여기로 온, 이 부계정으로 온 이유는 제가 언급을 안 했겠지만 정말 발리송이 얻고 싶거든요. 그래서 스킨 케이스에서 까는 게 아니라 저는 스킨 케이스에서 많이 안 깝니다. 일일 상점에서 까죠. 일일 상점에서 삽니다. 바로 우와, 칼 스킬이 다 있습니다. 이거 슬리퍼 아닙니다. 카람빗 아니에요. 발리송입니다. 바로 구구구구구구구 네. 와우. 한번 볼까요? 외형부터 봅시다. 와, 정말 얻고 싶거든요. 얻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바로 얻어버리네요. 바로 한번 소리 들어보도록 하죠. 와. 자, 듣는 소리. 우와! 우와! 우와, 뭐야? 평타입니다. 우와. 오, 던져서 잡네요. 이야. 자, 대망의 V키입니다. 오, 우와, 뭐야? 우와. 진짜 스킨 추천입니다. 레전드예요. 자, 칼찌. 우와. 카람빗은 아래에서 위로 내리쳤다면, 올렸다면, 이 발리송은, 네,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네요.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게 발리송? 와, 진짜 이게 발리송이네요. 바로 1대1 가봅시다. 바로 아레나 골라주고요. 자, 바로 칼찌. 이야. 아니, 이게 뭐니뭐니 해도 소리가 진짜 좋아요. 와우. 이게 어떻게 돌리는 거야? 이 플레이어도 참 신기하네요. 와. 와. 하지문님도 잘하시긴 하네요. 헛? 헛? 와우. 이겁니다. 아, 진짜 솔직히 이게 잘 맞긴 하네요. RPG랑 쓰면 되게 좋은데, 그래도 와, 이걸 실전에서 쓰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네요. 와, 공중칼찌 할 수 있었는데. 무섭습니다. 아, 이게 제가 활 같은 게 없어서 2단 점프를 못하긴 한데, 그래도 와우 하긴 합니다. 와, 방금 이쪽에 있었는데 잡았죠? 이게 판중이 되게 좋긴 합니다. 슛, 어? 까비? 아깝습니다. 와, 이거지. 어쨌든 수류탄 점프가 있긴 하니까.
예, 하지문님도 널리 안 퍼져서 그렇지 되게 재밌는 채널입니다. 와, 186렙. 어? 뒷방을 골라? 뒷방도 저희한테 유리하긴 하거든. 오. 라고 말하는 순간, 와, 다시 봐도 멋집니다. 돌리는 게 되게 간지납니다. 저격을 들었네요. 와, 오케이. 명, 헛, 오케이. 이게 발리송이죠. 다시 한번 날아가서 헛, 헛, 이겁니다. 이게 10렙이에요. 사실상 150렙이긴 하지만 저 사람들 저를 핵처럼 생각할 것 같긴 한데, 우와! 이분들도 칼질을 들었네요. 오케이, 바로 달려간다. 어? 헛? 좀 깎아주고, 헛, 젓, 젓, 젓. 와, 잠시만! 잠시만. 제발! 어? 오케이. 일단 한 명. 헛. 우와! 2대1 칼찌입니다. 여기서 2대1 칼찌 덜덜. 오! 헛! 이쯤 하면 딱 나가가지고 이 사람 저 이겁니다. 와, 이게 진짜 좋긴 하네요. 상대도 지금 물음표 쳤죠?
제가 칼질을 너무 잘해서 물음표를 친 것 같습니다. 한 명. 이거죠. 자, 자세한, 오늘은 이렇게까지밖에 리뷰를 못했지만 다음에 또 자세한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고, 랩상자 2 두 개 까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칼찌 떠라! 따다단. 아. 칼찌 떠라! 칼찌 안 뜨면 내가 잡아먹는다. 어이? 어? 어? 안 돼! 오, 뭐야. 이거 좋은데? TR로 이거 좋네요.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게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도 만약에 로벅스가 되시면은 한번 스킨 케이스 까서라도, 아니면 일일 상점에 떴으면은 더 좋고, 만약에 떴으면은 무조건 쓰세요. 진짜 추천입니다. 완전 추천. 딱 여기 옆에를 보고 있어도, 이쪽을 보고 있어도 딱 이렇게 잡는 엄청난 판정을 보여주고 있죠. 앞에 있어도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거 꼭 써보시기 바라고, 다음에는 새로 나온 모드인 무제한 loadout 2대2 모드를 이 하지문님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겠죠? 어쨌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하지문 유튜브 채널도 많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이 많이 가셔서, 네, 많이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도 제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쨌든 오늘 하지문 유튜버와 같이 이 발리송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짜 좋습니다, 이거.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덤입니다. 덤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쫙! 자, 마지막 리뷰입니다. 그냥 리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지금 나가셔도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슉슉슉슉.